아, 다음 글자는 세조입니다. 그래, 아주 옛날에는 이런 글자도 있었다 합니다. 메산이 있고 이제 세조가 있어가지고 어, 그래서 요게 이제 섬도, 그리고 요것도 섬도, 요것도 섬도. 그래서 세조가 음의 역할을 하여 이제 도로 되고 메산이 있어서 바다에 이제 우뚝 솟아 있는 산, 그래서 이게 이제 섬이 되었다 합니다. 그래서 섬도. 물론 그런데 이제 근데 요, 요 글자는 이제 요 밑에 여기다가 이제 메산을 이렇게 썼는데, 그러면 글자가 너무 길어지니까 그래 요 세 발에 해당되는 부분을 생략하고 메산을 요 위로 올려서 이제 그래서 지금의 섬도가 되었다 합니다. 자, 섬도, 섬이다. 들어가는 나무는 뭘까요? 음, 그래 누가 낙도의 어느 소년이 와서 성공했다 할 때 이제 떨어질 낙, 요런 게 있겠습니다. 떨어질 낙. 떨어질 낙인데 앞에 나왔으니까 낙으로 되면서 낙도. 그래 육지와 아주 멀리 외따로 있는 섬이 바로 낙도 되겠습니다. 낙도. 그럼 물론 섬도는 그래 울릉도 뭐 독도에도 다 이게 섬도가 들어가겠습니다. 아. 그러나 행정단위에서 제주도 할 때는 행정단위에서는 그래 요걸 쓰겠습니다. 요거 길도 요것이 바로 행정단위일 때는 어. 자, 또 섬도가 들어가는 말 뭘까요? 음, 그래 사람이 살지 않는 섬. 그러면 사람이 없으니까 무인도 하면 되겠습니다. 없을무 해가지고 무인도. 자, 또 들어가는 말 뭘까요? 어, 그래 제주도를 다르게 부르는 말이 삼다도. 그래 제주에는 어, 세 개가 어, 많겠습니다. 그래서 삼다도. 어, 자, 삼다도. 그 다음에 또 들어가는 말 뭘까요? 어, 섬도. 어, 그래 반도가 있군요. 반도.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인 곳, 어, 반반 섬도. 그리고 우리나라는 이제 한, 어, 우리나라는 한반도라 부르겠습니다. 그래, 우리나라는 그래, 음, 우리나라 그 대륙에서 그 약간 나왔는 그 부분. 그래서 그래서 우리나라는 한반도. 음. 자, 섬도. 어, 그리고 또 이제 어, 뭐 어떤 어떤 것에 부속 도서 이렇게 있습니다. 어떤 그런 큰 곳에 이제 딸려 있는 섬 할 때는 부속 도서라 하는데, 그때는 섬도, 그 다음에 이제 섬서가 되겠습니다. 섬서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부속 도서 이렇게 부속 섬도 섬서 해가지고 부속 도서 이런 게 있겠습니다. 자, 그럼 섬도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